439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4강 이준규, 이성호, 양성모, 박기훈 3번 코트 출전하세요. 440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4강 윤준철, 남기훈, 김일중, 엄규영 4번 코트 출전하세요.
여기 관리는 찌발고요. 우리부터 찌발해가지고.
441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류철용, 어성덕, 김성진, 백현승 12번 코트 출전하세요. 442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김태윤, 박성철, 김희동, 박찬호 11번 코트 출전하세요. 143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신기수, 김도형, 태인우, 엄재명 14번 코트 출전하세요.
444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정용훈, 최세훈, 신상덕, 강영수 8번 코트 출전하세요. 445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이동윤, 신훈, 이상규, 박안수 5번 코트 출전하세요. 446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황보명준, 김현영, 서동진, 김희연 13번 코트 출전하세요. 445번 경기 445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이동윤, 신훈, 이상규, 박안수 5번 코트 출전하세요. 5번 코트 심판님, 선수분들 들어왔습니까? 왜 경기 결과지 좀 보내달라고 해야죠.
맞아. 니 혼자 어? 아, 나 혼자
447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이원배, 노성주, 배승호, 김재원 10번 코트 출전하세요. 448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이동열, 양용석, 이덕규, 강신복 6번 코트 출전하세요.
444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정동훈, 최세훈, 신상덕, 강영수 8번 코트 출전하세요. 신상덕, 강영수 씨 8번 코트 출전하세요.
알겠어, 내가 이겼어요.
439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4강 이준규, 이성호, 양성모, 박기훈 3번 코트 출전하세요. 이준규, 이성호, 양성모, 박기훈 3번 코트 출전하세요. 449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김주형, 임혁진, 최우헌, 장진혁 2번 코트 출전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거든요?
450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신동우, 명덕재, 강국환, 강도성 7번 코트 출전하세요. 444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청년부 신상덕, 강영수, 신상덕, 강영수 씨 8번 코트 출전하세요.
지금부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16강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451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16강 이태동, 이진우, 최민철, 조필재 9번 코트 출전하세요. 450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 신동우, 영덕재, 황국환, 황도성 7번 코트 출전하세요. 452번 경기 남자 복식 2조 청년부.